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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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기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저는 이 학년 사 반 구 번 서여원.
저는 십 번 양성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빛고등학교 이 학년 육 반에 재학 중인 재예찬이라고 합니다.
이 학년 육 반 박규현입니다.
와, 저희가 오늘 뭐 때문에 여기 모였는지 아세요?
네, 그렇죠. 굉장히 뜻깊고 의미가 있는 책을 소개해 주신다고 해요.
네. 아, 네.
어, 그 위안부 이렇게 책 읽고.
어, 네, 맞습니다. 혹시 어떤 책인지 아세요?
위안부 피해자분들 관련한 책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어, 잘 알고 계시네요. 저희가 이 인터뷰를 찍기 전에 어색함을 풀기 위해서 간단한 일본군 위안부 관련 퀴즈를 진행할 예정인데요. 잘 응답해 주실 수 있죠?
당연하죠.
네네.
그럼요.
네, 그럼 첫 번째 퀴즈 드리겠습니다. 현재 남아 계신 위안부 할머님들은 총 몇 분이실까요?
참, 이걸 모르는 게 좀 부끄러운 일이긴 한데 쉽게 쉽게 말이
서른다섯 분?
아, 아닙니다. 조금 더 적으세요.
제가 알기로는 열, 열 명 그쪽 십 몇 명으로 알고 있는데
어, 그거보다 조금 더 높습니다.
스물두 명?
어, 비슷해요, 비슷해요.
스무 명?
어, 네, 맞습니다. 와, 잘 아시네요.
뭔가
다음에 두 번째 퀴즈 나가겠습니다. 혹시 위안부 기림의 날을 아시나요? 아신다면 언제인지도 아시나요?
어, 죄송해요. 이건 잘 모르겠어요.
이게 저희 우리나라의 역사적인 날의 바로 전날이에요.
오월 십, 오월 십칠 일.
팔월, 팔월 십사일.
어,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오, 똑똑하시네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문제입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에 대해 첫 증언을 하신 분은 누구일까요?
김학순 할머니.
어, 네, 맞아요. 오. <laughs> 네, 다음으로 저희가 준비한 책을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책을 읽고 나서 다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참, 아이고. 영원히 지지하는 너에게.
감사합니다.
그거 읽, 읽고 활동을 진행할게요.
네.
책 다 읽으셨어요?
네.
네.
그러면 일단 그 책들을 회수하고 간단한 질문을 몇 가지 하겠습니다. 잘 하실 수 있죠?
당연하죠.
하실 수 있죠?
네네네.
네, 첫 번째. 이 책에서 일본군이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께 저지른 악행이 있는데요. 뭔지 기억나세요?
너가 먼저 한두 개만 이렇게 슬쩍. 아!
수은 중독.
어, 맞습니다.
오,
오, 책 잘 읽으셨.
더 있어요. 그리고 그 할머니들 몸에 여기 가슴이나 아니면 배 쪽에 되게 지울 수 없는 그런 문신 같은 거를 새겨놨다는 그런 걸 봤어요.
오, 정답인데요. 오, 책 되게 꼼꼼하게 읽으셨네요.
당연하죠.
그럼 이어서 두 번째 질문. 이 책의 주인공이 무궁화가 좋다고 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냐면 무궁화가 약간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도 지지 않고 꿋꿋하게 펴는 그런 거잖아요.
네네.
그것처럼 자신도 약간 그렇게 돼야겠다. 약간 이래서 좋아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꽃.
눈이 오고 비바람이 불어도
네, 아니고요. <laughs>
절대 그 지지 않고 그다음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꽃이기 때문일까요?
어, 거의 다 왔는데 지지 않고,
<laughs> 뭐였지?
반짝 피어오르는 반짝 활짝.
지지 않고 피는 영원한 꽃이라서라고 합니다.
아, 그렇죠.
네, 네, 이렇게 저희가 책을 읽고 간단하게 일본군 위안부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오늘 어떠셨어요?
나부터.
네.
일단 모르는 것도 좀 있었고 좀 부끄럽기도 했고요. 그래서 음, 예를 들어서 뭐 위안부 할머니분들 살아계신 분들도 좀 제가 너무 예전 거를 알고 있었나 싶- 좀 부끄럽기도 했고 그 다음에 일단 책이 되게 예뻤던 것 같아요. 여름.
음. 네, 그럼 재해찬 씨는 어떠셨어요?
네, 저는 이렇게 좀 슬픈 역사에 대해서 제대로 잘 알지 못했던 저에게 좀 부끄러웠던 것 같고요. 좀 오늘 이걸 계기로 열심히 공부해서 제 주변에 있는 친구들에게도 좀 제대로 된 역사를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일단 저는 요즘 일본과의 상황이 되게 안 좋잖아요. 근데 그 상황에서 이 책을 읽으니까 과거 약간 일본인이 저지른 그런 악행에 되게 치가 떨렸고, 저는 일본이 독일처럼 사과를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거는 사과잖아요. 진심 어린 사과. 그래서 일본이 약간 독일처럼 이렇게 진실된 사과를 할머니들께 빨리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여원 씨는?
저는, 네, <laughs> 저는요, 이 지금 한 위안부 할머니가 이렇게 일본군에게 악행을 당했던 나이가 지금 꽃 같은 나이인 우리, 지금 이 나이 때라는 게 너무 슬펐고 잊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laughs>
이게 지나간 일이라고 우리가 그걸 무시, 무시하고 듣지 않으려고 보지 않으려고 이렇게 인식을 안 한다면 그 일은 묻혀버릴 수도 있는 일이잖아요.
네, 그쵸. 네, 소감 잘 들었고요. 오늘 인터뷰 응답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재해찬 씨는 어떠셨어요?
네, 이렇게 다시는 또 발생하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미안, 진짜 미안.